왜 이러나 모르겠어요. 오늘따라 미치겠네. <laughs> 방금 저한테 딱 제가 이 감정을 잡을 수 있게 누군가가 딱 던져줬어요. 마치 그 옛날에 펜싱 했을 때 할 수 있다! 외쳐주셨던 것처럼 정대현 쫄지 마! 이렇게. 네! 어, 또 오늘 공연 보고 또 서울로 올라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? 혹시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나요? 안 보이네요, 조명대. <laughs> 어, 정말 와줘서 고마워요. 정말 이렇게 어, 시작은 이제 부산에서 하게 됐지만 이제 앞으로 어, 일은 계속 서울에서도 할 거고 외국은 제가 자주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예, 나가기는 좀 힘들고요. 네. 음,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을 사적으로 뜻, 아, 사적으로는 안 되죠? 아, 죄송해요. <laughs> 말이 잘 안 나와서. 어, 이제 공적으로, 네, 그런 스케줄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뵐 거고, 네, 그렇게 만날 테니까, 네, 저는 이제 제가, 저, 제 목표가 그거예요. 군대 가기 전까지는 진짜 쉬지 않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요. 그냥 누가 내 음악을 듣던, 뭐 내 음악을 좋아하건 내 콘서트에 오건 중요하죠. <laughs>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저는 그냥 제가 뭐 힘들건 어쩌건 그런 걸 떠나서 저는 그래요. 그냥 제 음악으로 제 사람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고 싶어요. 물론 제가 또 잘해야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아니야, 더 잘하고 싶어요. 전 훨씬 더 잘할 수 있고 잘할 거라는 것도 말해드리고 싶고 열심히 할 거니까요. 예. 화이팅! 어, 그래서 이제 어, 사월달에 일단 콘서트 하는 건 아시죠? 네, 그게 공지사항도 좀 늦게 나간 점에 대해서 <laughs> 정말 죄송하고, 예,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. 물론 제가 정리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, 예, 그때 콘서트 때도 또 이제 따로 만나 뵙길 바라겠고, 음, 요즘 저희 멤버들은 다 잘 지내고 있나요? <laughs> 아니 뭐 지금 젤로도 따로 하고 있고 용국이 형도 따로 하고 있고 그렇잖아요. 예, 거기 갔다 다녀오신 분 계세요? 네, 그러니까 게, 뭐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, 네, 나도 사실 그 젤로 일본에서 할 때, 영국이 형 일본에서 할 때 갈까 고민했었거든요. 네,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. <laughs> 네.